오늘 엄쌤과 같이 해볼 수업은 오늘은 세가영 일 권의 십구 강에 있는 문제들을 함께 풀어보려고 합니다. 십구 강에 있는 단원은 과거형과 과거진행형이라는 제목이 붙어있는 단원이었었고요. 그 다음에 어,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과거형이라고 뭐뭐 했어 랑 뭐뭐 하고 있었어 이걸 한 문장에 제가 막 넣어놨어요. 그래서 과거형과 진행형을 구분해봐라 라는 식으로 문제, 문제를 열다섯 문제를 풀게 되어 있고요. 우선은 강의를 안 보신 분은 관련 강의를 제가 링크를 걸어드릴 테니까 보시고,
책에 있는 영어 문장 만들기를 하기 전에 관련 강의를 먼저 봐주세요. 유튜브 채널에는 초기에 혼자 찍은 강의가 있고 책과 함께 진도를 나가면서 과외생과 함께 찍은 강의가 있습니다. 유튜브 세가영 메인 페이지에서 재생 목록을 클릭하면 일 권을 끝내면서 공부했던 여러 가지 강의들을 볼 수 있습니다. 세가영 일 권의 십구 강을 공부하시려면 책으로 배우는 왕기초 영문법 일 권 재생 목록에 과거진행형, 과거형 구분이 안 된다고 편을 봐주세요.
그 다음에 팔십육 페이지에 있는 단어 박스에 있는 단어도 뜻을 뒤에 부록판에서 확인하시고 나서 한번 문제를 풀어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음.
Paint the wall. Finish one's class. Graduate from university. Sleep. Listen to one's teacher. Go on a trip. Stay at. Open. Wait outside. Dance. Clap. Read a cooking magazine. Go to the yoga class. Quit. Run a small business. Do homework. Arrive at the airport. Exercise. Make cupcakes. Look at.
오늘은 짝수번 문제들 몇 가지를 풀어드리려고 하고요.
네.
자, 어떤 순서로 영작을 해야 되는지 한번 잘 보시겠습니다. 우선 우리 어머니는 소파에서 요리 잡지를 읽고 계셨다라고 얘기를 했네요.
네.
자, 맨 뒤를 보면 읽고 계셨어가 있으니까 주어를 찾으려면 누가 그걸 했는지를 먼저 잡아줘야겠죠.
음. 음. 네.
주어는 그러면 어, 우리 어머니.
우리 어머니는 my mom.
My mom. 음. 그리고 이제 동사 부분을 해결을 해요. 읽었어 면 과거, 과거예요?
음. read.
과거 진행형이에요?
과거.
과거. 근데 읽고 계셨다라는 건 그, 그 상황에 엄마가 계속 그거 읽는 동작을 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음. 네. 네.
그러면 진행형을 써야 되는 거예요.
과거 진행형이죠. 어. 음.
진행형은 어떻게 썼었죠?
비동사하고 뒤에 동사 ing.
그쵸? 근데 과거에 있는 진행형이니까 비동사를 그쵸?
과거형으로 바꿔야겠죠.
그렇게 바꿔주시면 어떤 비동사가 와야 할까요?
네. Was.
was를 써주시고, 그 다음에 읽고 있었다 라는 동사는 read에 ing를 걸어주면, 그쵸.
네. Read. ing를 붙여서 reading.
Reading을 써주시면 읽고 있었어, 읽고 계셨어 이런.
음.
그 다음에는 무엇을이 들어가야 됩니다.
네.
무엇을 읽고 있었냐면 요리 잡지가 나와 있습니다.
요리 잡지를. 네.
요리 잡지는 요리는 cooking, 잡지 magazine, 아, cooking magazine 써주시면 돼요.
Cooking magazine. 음.
음, 음.
Cooking
Cooking magazine, M A 거 zine 어, magazine.
magazine. M G 진. 음, magazine.
자, 그러면 안 한 게 소파에서라는 장소만 해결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네.
소파를 on the sofa 해도 되고 on the couch 어, 라고 해도 되고 소파나 couch는 한데 오늘은 소파를 그냥 써보도록 할게요.
네. 카, 파우. 음.
On the sofa.
네.
음.
소파.
점 찍어주시면 그러면 my mom was reading a cooking magazine on the sofa. My mom was reading a cooking magazine on the sofa 라는 문장이 완성되었습니다. 사 번이 좀 짧아서 쉬울 것 같아서 제가 육 번을 하려고 하는데요.
네. 아, 네. 네.
에이미는 오래전에 회사를 그만뒀고 작년에는 작은 비즈니스를 하고 있었다를 볼게요.
네.
우선 문장이 너무 길죠?
네.
그러니까 고까지 우선 잘라서 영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Go. 네.
그러면 그만뒀어요.
음.
그만둔 사람 누구?
에이미.
에이미. 그렇게 주어 찾으시는 거라고 얘기 드렸어요.
음.
에이미. 그만둔 거 영어로 quit.
Quit.
Finish는 오늘 일을 그냥 마친 거고 완전 그만둔 건 quit이라고 알려드렸습니다.
음. 그만둔 거는 quit. 음.
Quit은 이제 과거형으로 써야 돼요. 왜냐하면 그만두고 있는 중인 걸 표현할 수 있는 단어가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
그만두면 딱, 딱 끝나버리는 거니까.
딱 끝나는 거니까. 음.
Quit의 과거형은?
Quit, quit, quit.
Quit, quit, quit.
네.
똑같아요. 자, 뭘 그만둔지 을을이 들어가야 됩니다.
네. 회사를.
회사를 그만뒀지만 또 회사라고 해서 company를 그대로 <laughs> 쓰시면 안 되고요.
음. 네.
그녀의 일, 그녀의 직장 뭐 이런 식으로 좀 바꿔주셔야 돼요.
음. 장. 음.
우리나라는 그걸 근데 회사라고 막 부르지만 그러면 회사를 그만뒀다 할 때 어떻게 쓰면 될까요?
그쵸. 어.
Quit her, 음, her job.
Her job. 음. Work her job.
음. 그리고 오래전에를 할 거예요.
음.
오래전에를 표현하시는 방법이 몇 가지가 있어요. 우선은 오랜 시간 전에 해가지고 a long time ago 이렇게 쓰셔도 되고요.
음. Ago. 어.
아니면은 그냥 단순하게 long ago.
Long ago.
응, 그렇게 쓰셔도 돼요.
어.
그냥 잡지에는 두 가지가 버전이 다 있는데 아무거나 하나 마음에 드시는 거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음.
그럼 a long time ago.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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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ime.
음. 자, 그리고 두엇 go예요. 그래서 연결을 시켜야 되는데 한 문장에 그럼 go는 접속사 and but so 중에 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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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and를 쓸 거예요.
음.
and를 쓸 거고 지금 이제 새로 이제 주어가 다시 나와야 되거든요.
네.
어, 해줄 수 있는 방법이 이건 이제 나중에 삼 권에 계속 나오게 될 거지만 할 수 있는 방법이 만약 주어가 똑같아요.
음.
그래서 주어를 두 번 써주고 싶지 않아요. 그리고 동사부터 쓸 거예요.
음.
그러면 여기서 그냥 동사를 바로 쓰시면 돼요.
그래서 바로, 어, 네.
그런데 만약에 난 주어를 다시 써주고 싶다.
음.
그게 똑같은 주어라도 다시 써주고 싶으면 앞에다 콤마를 걸어주고 그 다음에 and 뒤에다가 다시 주어를 써주면 되는데 오늘은 그냥 콤마 없이 작은 비즈니스를 하고 있었다.
음, 음. 음. 다시 주어. 네. 음.
그 당시에 계속 그걸 하고 있었던 거네요.
음, 음. 네.
그러면 시제가 진행형이 돼야 돼요.
과거 진행형.
네. 그러면 에이미에 어울리는 비동사인 was를 하고 음, 운영하고 있었다.
음. 어, was 운영하고 비즈니스를 하고 있었다.
어, 운영하다 할 때 쓸 수 있는 동사 뭔지 혹시 아세요?
응. Run.
Run. 그래서 run을 쓰는데 ing를 붙여야 되니까 n, 그쵸.
음, ing 붙여야겠죠. N 하나 더 붙이고.
Running. 그 다음에 작은 비즈니스를 을을이 들어갑니다. 그럼 작은 비즈니스를 한번 해볼게요.
네. 음. A small
어, a small. 네. 그 다음에 business.
business. 음, business.
음, 음,
B G.
음. 작년에는만 넣으면 돼요, 이제.
아, 작년에
음, 예. 음, 음, 음.
year 어, 점.
짠. 그래서 완성된 문장은 Amy quit her job a long time ago 또는 Amy quit her job long ago and was running a small business last year 가 됐어요. 만약에 주어를 다 챙겨놓고 싶으시다면 Amy quit her job a long time ago and she was running a small business last year 이렇게 하셔도 괜찮습니다. 팔 번인데요. 팔 번에는 내 사촌들은 숙제를 하지 않고 있었다 라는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우선은 숙제를 하고 있지 않은 게 내 사촌이네요. 그러면 사촌을 써야 되는데 사촌 영어로
네. Cuisine.
그렇게 하면 요리예요.
아, 그래요?
네, cuisine은 요리, 요리인데 그것도 되게 좀 잘 차려준 요리?
어.
그걸 cuisine이라고 해, 얘기해.
어.
사촌은 cousin이야, cousin.
아, cousin.
어, 음, cousin이야, cousin.
Cousin. 음. 진.
음. 근데 이게 한 명 아니네.
Cousin?
Cousins. 숙제를 하지 않고 계속 있었다. 숙제를 하지 않았어. 그러니까 아니라 어느 순간에 딱 가봤는데 걔 숙제도 안 하고 계속 그냥 있더라?
응. 아?
이런 느낌의 문장인 거예요.
그쵸, 그쵸. 과거 진행형 얘기했죠?
진행형으로 쓸 거예요.
응.
근데 여러 명이네, 이번에는.
응.
그러니까 were를 써주셨네요.
응.
그 다음에 하지 않고 있었대요.
알았어. 그럼 not을 써야겠네요.
네, 부정을 하나 더 넣어야 돼요.
아.
not을 넣고 그 다음에 하다를 doing. 누구 숙제?
음. Their,
응, their.
their, 숙제, homework.
그 다음에 숙제. 응, 응, homework. 숙제는 뭐 여러 개라도 s를 붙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homework라고 그냥 표현해 주시면 돼요.
음.
네, 그래서 my cousins were not doing their homework.
음,
My cousins were not doing their homework. 십 번 해볼게요.
음, 음.
많은 여행객들은 공항에 일찍 도착하지 않았어. 이 문장만 보면 이거 진행형일까요? 아니면 그냥 과거형일까요? 단순 과거형일까요?
도착하지 않았어. 과거.
음, 음. 도착하다라는 동사도 도착하고 있는 중이다라고 표현하기가 되게 애매해요.
표현할 수 없으니까.
자, 그러면 도착하지 않은 주체는?
많은 여행객들.
네, 네, 그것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many
Many. 여행객들을 아마 제가 힌트로 드렸을 거예요. Travelers가 아니라 제가 tourist라고 주지 않았어요?
interest
Travelers 되는데 tourist. 음, 근데 여러 명이야.
S.
도착하지 않았어요를 할 거예요.
음, 음.
방금 전에 어, 부정을 우리가 했었잖아요.
네, 네.
그땐 진행형을 부정하는 거라 비동사가 있으니까 그냥 not만 붙이면 됐었어요.
네, 네.
그렇지만 지금 진행형이 아니에요.
아니니까, 어.
도착했다고 하려면 원래는 arrived를 써야 되겠지만 그걸 부정할 거야.
네. 그쵸.
그러면 arrived not 일어나요?
아니요?
Not arrived 일어나요?
아니요?
그러면 didn't를 활용해 준다, 줘야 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럼 didn't 써야겠죠. 음, 음, to,
음. 음. 그 다음에 도착하다.
음, arrive.
음. 어디에?
At,
At. 음.
at the airport.
음. At the airport.
Port.
음.
네.
일찍.
일찍, early.
음. Early. 맞았어요.
음, 음, 음,
장소 먼저 해결하고 그 다음에 시간에 관련된 말을 해주시면 문장이 끝나요.
음.
그래서 many tourists didn't arrive at the airport early. Many tourists didn't arrive at the airport early 라는 문장이 완성됐습니다.
네.
십이 번.
음,
음흠. 우리 엄마는 집에 안 계셨어요.
음,
엄마는 운동을 하고 계셨죠? 라고 문장을 두 개로 쪼갰는데 십이 번 하나에 들어있어요.
음, 음.
우선 엄마는 집에 안 계셨어 는 과거일까요? 과거 진행일까요?
과거.
과거. 그 다음에 운동을 하고 계셨지는 우리 엄마는 집에 안 계셨어요.
과거 진행형.
우리 엄마 먼저.
My mom.
My mom. 음. 집에 있어요? 없어요요?
음.
있다 없다를 나타내는 동사는 비동사.
비동사요. 음.
근데 과거예요.
음.
그러면 was.
Was.
근데 안 계셨어요.
음. Was not.
Was not. 또는 줄이고 싶으신 분들은 wasn't 하셔도 괜찮습니다.
Wasn't. 네.
집에만 하면 되겠네.
네. At home.
네. At home. 음, 집에는 at home으로 그냥 외워버리세요.
음.
음, 엄마는 운동을 하고 계셨지요를 할 거예요.
음.
그러면 엄마가 또 나와서 my mom 해도 되는데 겨, 중복이잖아요.
음. 네네네.
그럼 뭘로 바꿀까요?
Her. 아, she.
She.
어.
응, she. 맨 앞에 나오는 건 she.
네.
그 다음에 운동을 하고 계셨다라고 할 건데 운동하다는 단어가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work out, 또 하나는 exercise.
네. Work out. Exercise.
Exercise를 하고 계셨지요.
하고 계셨죠?
음.
그쵸. 과거에 진행을 써야겠죠?
그쵸?
그럼 was exercising.
Exercising, 그치?
음.
음. 쓰고 sizing, zing.
exercise. 음.
My mom was not at home. She was exercising.
음.
My mom was not at home. She was exercising. 이라는 문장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음.
마지막 문제.
네.
나는 어제 컵케이크를 만들고 있었어요. 과거형일까요? 과거 진행형일까요?
과거 진행.
어, 그럼 배고픈 아이들은 나를 보고 있었지 이러면 그거, 그거 과거?
그럼 과거. 그것도 과거 진행이에요?
그것도 과거 진행이에요.
그쵸?
근데 나는 어저께 컵케이크를 만들고 있는 동작을 계속 하고 있었는데 그거랑 동시간대 애들도 계속 어.
음. 계속 그걸 같이 보고 있었던 거야.
그러니까 그 그림을 생각해야 돼.
음.
이 말에만 현혹돼가지고 있었으니까 이거지.
어허. 말, 어, 그러니까 그냥 과거지가 아니라, 어,
과거, 과거지. 이렇게 생각하면 내가 말을 잘못 해석하는 순간 영어 문장도 오역이 날 수 있어요.
음, 음.
자, 나는 어제 컵케이크를 만들고 있었어요. 먼저 그럼 주어는 음, 그 다음에 만들고 있었어.
I 만들고 있었어. 음.
그러니까 I was 음, making.
I was making,
만약에 그걸 굽다라는 동작으로 하고 싶으면 베이킹 하시는 분들도 괜찮아요.
baking, 어,
여러 개 만들었다고 치고 복수로 한번 써볼게요.
음, 음, 음.
음, 음, cupcakes.
Cupcakes, cup,
음, 아, 하나 해결이 안 된 게 이제 어제만 남았단 말이죠.
그쵸. 음.
어제 해결해 주시고 yesterday 점 찍어주시고 배고픈 아이들은 할 건데 그 아이들이 뭐 우리 아이들이 아니고 그냥 아이들이라고 그냥 해, 해놨어요.
Yesterday, 음.
Hungry 음흠.
그리, G R Y, Children, C H I L D R E N,
음흠. Children 어, 응. R E N 애들이 나를 이렇게 계속 보고 있었던 거야. 만드는 거를. 여러분한테 오늘 see나 look 중에 하나를 쓰라고 얘기할 건데 see는 seeing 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C, 아, ing 붙일 수가 없어.
ing를 잘 안 써요.
어, 음.
look은 look 자체만 쓰면 또 안 돼요. 왜? look만 쓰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보이다예요.
보이다. 어, 어떻게 보이다.
음. 어, 어, 보이다.
어,
그래서 우리는 근데 보다를 써야 되잖아.
그치, 보다.
그러면 look에 항상 at이 붙어 다녀.
Look at, 어,
어, look at. 그거는 진행형처럼 쓸 수 있어요. 이렇게 물끄러미 이렇게 보는 것도 되거든.
어, 음, 어, the word,
음. 그 다음에 보다를 어, looking으로 그 다음에 at도 써주셔야 되는 거예요.
looking at, 같이, 네.
조심하셔야 누굴 보고 있었는지 다음에 나오면 돼요.
나, me, 음,
Me. 음. 그러면 I was making cupcakes yesterday. Hungry children were looking at me.
음,
I was making cupcakes yesterday. Hungry children were looking at me. 라는 문장, 문장이 완성이 되고요. 아까 얘기하려다가 잠깐 까먹었는데 see 같은 거가 ing가 되는 경우가 하나 있어요. 생각해보니까. 어, I was seeing 누구 하고 할 수 있는데 그거는 진짜 이런 것처럼 뭐 이렇게 보는 거가 아니라 만나는 거 있지.
음, 음.
나 요새 걔 만나고 있잖아.
걔 만나잖아.
하잖아. 이런 거, 이런 의미로는 ing를 쓸 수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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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데이트하거나 같이 만나가지고 놀고 이런 거는 쓸 수 있지만 그냥 정말 어 여기에 얘가 뭘 만들고 있는 걸 볼까? 이런 거에는 see를 ing형으로 쓸 수 없어요.
그럼 그 노래는? 무슨 노래?
어떤 거?
Singing in the rain.
I'm singing in the rain.
I'm singing.
음, 난 노래를 부르고 있어요.